비가 세차게 내리는 밤 주인공과 친구들은 신비로운 터널을 탐험하기로 한다. 그들은 모험에 대한 흥분을 느끼지만 처음 몇 번의 왕복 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자 실망감이 엄습한다. 갑자기 한 친구가 불안하게 "야, 이제 돌아가자" 라고 말한다. 주인공이 "어, 왜 그래? 뭐 이상한 거라도 봤어?" 라고 물어보자 그 친구는 "됐으니까 어쨌든 여기를 나가자" 라고 대답한다. 이상한 분위기 속에서 그들은 터널을 빠져나와 근처 패밀리 레스토랑으로 향한다. 레스토랑에서 주인공은 다시 묻는다. "야, 이제 괜찮지? 뭘 본 거야?" 그 친구는 "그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" 라고 되물으며 "비라고. 빗소리 말이야" 라고 말한다. 그리고는 "우리들 줄곧 터널 안에 있었잖아. 그런데 어째서 비가 차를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냔 말이야?"